안녕하세요, 마크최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99% 재회 가능합니다. 마크최가 재회를 돕습니다. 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상담 일을 한 지 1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1만 명 이상의 재회 상담을 도왔고 책을 2권이나 쓴 상담사입니다. 그런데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재회 타이밍, 후폭풍, 재회 전략, 사랑을 할 때 자신이 바뀌어야 될 부분들의 영상을 아무리 올려도 사람들은 다 각자 보고 싶은 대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 재회 타이밍만 보고 아, 일주일 뒤에 연락하라고 했으니까 해야지, 그래서 실패하거나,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줬으니까 해야지, 그래서 실패하거나, 또 변하려고 유튜브 영상도 보고 책도 보지만 자기가 보는 대로 보기 때문에 변화가 크게 일어나지 않거나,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중요한 시간들을 다 날려버리는 게 가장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2025년 하반기 프로젝트인데요, 20명을 제가 선별해서 직접 1대1로 사랑에 대해서, 연애에 대해서, 재회에 대해서 케어를 도와드릴까 합니다. 상반기 때 제가 20명을 선별해서 케어를 도와드렸는데 이분들 중에 17분이 재회에 성공하셨습니다. 아마 하반기도 17분 이상은 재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어떤 것들을 도와드리냐? 첫 번째는 재회 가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심리적으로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재회 타이밍을 어떤 타이밍 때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고 이런 연락이 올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옆에서 코칭을 해 드릴 겁니다. 두 번째, 재회 전략이라는 건 나이, 직업, 이별의 이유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심리적인 부분들을 활용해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것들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를 컨설팅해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때 꼭 바뀌셔야 될 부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거는 단순히 유튜브 영상과 책을 본다라고 바뀌는 것이 아니라 1대1로 나의 트라우마, 나의 문제들, 나의 회피성 이런 것들을 찾아내서 회복하면서 훈련법들을 배우셔야 변화될 수 있습니다. 제가 교육해드리고 훈련시켜 드릴 겁니다. 이 토탈 프로그램으로 마크최가 1대1로 케어를 할 때 재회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 상대방을 설득하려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변해야지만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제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케어할 수는 없습니다. 한정적인 시간에서 정말 간절한 사람들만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학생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도와드리고 싶지만 그분들보다는 결혼을 생각했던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문제를 깨닫지 못해서 이별을 했거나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이별하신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고, 재회를 다시 하게 되면 정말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그런 열망함이 있는 분들을 제가 돕고 싶습니다. 내가 사랑을 할 때마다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내가 아는데 도무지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모르겠다, 정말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여기 아래 주소 보이시죠? www.역대최고.com에 들어오셔서 간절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20명 선착순이기 때문에요, 제가 많은 인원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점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